따로 이름 지은 건 없어요? 그런 브이로그 같은 거?
네. <laughs> 그냥.
아니 근데 제가 아, 잠깐.
그냥.
아, 아 제가 달의 주파수 이거 저희 시작하기 전에 옆에 이제 혜주가 올해가 저한테 그랬거든요. 언니 힘들 거야 이러면서 우리 상당히 텐션이 낮거든.
음.
맞아, 우리 아까 그 말 했어.
말이 없다고. <laughs>
희진이랑 하면은 와 힘들겠다 걔 이랬어.
근데 우리 달의 주파수 사실 어, 여태 했던 것 중에 제일 어, 말,
밝아 지금.
지금이요?
어, 말도 많이 하고
말 진짜 많이 하고 목소리도 여태 했던 것 중에 제일 커.
밝아.
세상에.
앞에서 언니가 끄덕끄덕 하셨잖아, 지금.
<laughs> 진짜요?
우리 맨날 네, 그래서 다음 사연은요.
그러면 진짜 평소에 달의 주파수를
안 들어봤어, 우리 거? 설마?
그니까 이거는
뭐 하는 거야?
아니 제가 <laughs> 들어볼게요.
조금 실망이네.
<laughs> 야, 아, 난 이걸 못 참아! <laughs> 난 이걸 못 참아.
아니, 언니, 아니, 뭐 정적이 있을 수 있지.
그니까
아니요.
이게
그니까.
원래 라디오는 막아뜨면 안 된다 그랬어요, 여러분.
아니, 어차피 이달의 소녀 브이앱이거든?
근데 그러면 쉴 틈 없이 말할 거야?
이게 진짜 라디오인 줄 알아? 어차피 이달의 소녀 브이앱이라고.
우리 달의 주파수야.
그래도 이렇게 보이스 올린대, 여러분.
자, 그럼 댓글을 읽어볼게요. <laughs>
와우. 그래가지고 혼자 하려니까 되게 어색하더라고요, 민망하고. 아, 대답 좀 해줘.
아니, 아니, 어색하더라고요 하면 내가 뭐라고 대답해줘야
혼잣말 아니야?
그냥 어 이런 거라도 해줘.
돼? 아니, 현진 언니는 어떻게 했는데?
아, 그쵸. 뭔가 이런 식으로라도.
야, 현진이는 너무 그 로봇이잖아.
우리는, 우리는 이렇게
우리는
아,
하면은 그냥
그냥
우리가 이렇게 해서 조용한 거구나. 대답을 안 해서 그런가 봐.
그런가?
제 속으로 그렇구나.
어,
<laughs> 맞아,
그냥
<laughs> 서로에게 안 들려줘.
맞아.
그냥 내 속으로만.
<laughs> 속마음으로 그냥.
속마음만 했어.
근데 나, 나 근데
아,
어.
그렇게 속으로 막 대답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상대방 얘기하면 그냥 속마음으로만 대답해.
아, 착하세요, 다들.
아니, 그래서 예전에 한번 여진인가? 나한테 막 언니는 근데 혜주 언니가 대답 대답 안 하면 기분 안 나빠요? 막 나한테 이러는 거야.
음.
근데 나도 그걸 의식을 안 하니까 몰라가지고 그게 뭔데? 언제 그랬는데? 이러고
근데 우리 저번에 그 얘기했잖아. 서로 우리는 대답을 바라지 않고 그냥 각자 얘기하고 싶어서 얘기한다고.
어 하고 <laughs> 하고 싶으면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얘기하고 싶어서 말하는 거라고.
아니, 근데 나도 평소엔 그렇다? 근데 지금 이거 <laughs> 듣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내가 너무, 어, 이거 맞드니까 너무 그런 거야.
아니, 이거는 그냥 라디오라고.
어? 나도 평소에 너한테 대답을 강요하진 않아. 알냐? 어? 강요하진 않는다고, 평소에. 너가 대답을 해주든 말든, 평소에는 신경도 안 써.
<laughs> 맞다고.
어.
아니 오빛들이 다 대답하고 계시죠?
오빛들이 대답해주고 있어.
응.
진짜.
응.
<laughs>
누가 조합 이렇게 짰어요? <laughs>
아, 진짜.
응.
음, 그니까.
저는 만족합니다.
네.
어, 그래.
<laughs> 대답해주세요.
대답해.
아니, 달의 주파수 지금 역대급 제일 말 많이 했다며요.
네.
그대들.
네.
예.
네.
네.
전 그래서 만족합니다.
저도요.
네.
<laughs>
<laughs>